비명 지른 거야. 한번 해줘요. 아니, 못 보셨잖아요, 그쵸? 이게 못 보잖아요. 비명을 지른
자, 조용.
비명 왜 질렀는지 알겠어요.
조용. 야, 드디어 그러네요. 이 순간이 왔어. 제가 얼마 전에 처음으로 퍼즐 1000피스짜리를 했어요, 집에서. 근데 그 그림은 이제 비틀즈 형님들 그림인데 처음부터 1000피스를 하는 바람에 이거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. 막 눈 빠지겠고 허리 아프고 막 이게 도대체 어딨지? 어딨지? 도대체 여기 이거 없어졌나? 그러다가 딱 찾아서 딱 맞는 순간 그게 엄청난 성취감과 행복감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 퍼즐을 하면서 그 작은 조각 하나가 굉장히 소중했어요. 왜냐면 그 조각 하나라도 없으면 그 퍼즐은 완성할 수 없잖아요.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GOD는 이렇게 5조각만 있는 게 아니에요. 5조각도 있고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조각, 한 조각, 한 조각들이 모여서 정말 GOD라는 masterpiece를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면 안 돼요. 없어지면 안 돼요. 왜냐면 너무 소중해. 한 조각 한 명이라도 없으면 이거 완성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세요. 네. 앞으로도 GOD Masterpiece 계속 만들어주세요. 왜냐면 여러분은 소중합니다. 네. 오늘 마지막 공원 이렇게 즐겨주셔서 고맙고, 응? 우리 팬지들 고맙고, 자, 오늘 정말 2024년 마지막 날입니다. 이 귀한 시간을 저희 GOD 콘서트를 와주신 팬지가 아닌 우리 관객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 더 부자 되시고, 그리고 우리 팬지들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고, 우리 계속 놀자. 감사합니다.